안녕하세요. 목소리 크리에이터 김대유입니다. 일주일에 영상 두 개 업로드가 목표였는데 제가 게을러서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 영상은 좀 더 빨리 올려보도록 노력해볼게요. 제가 녹음 유튜브를 해보겠다고 결심하고 처음으로 뭘 읽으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중학교가 어디인지 아는 사람들 중에 그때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얘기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경기도 화성에 있는 특성화 대안학교 두레자연중학교를 나왔습니다. 줄여서 읽으면 두자중 또는 두레중인데요. 제 친구들은 자두중이 더 입에 잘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돌아와서 한 학년에 이십 명, 그러니까 전교생 육십 명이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 작은 학교였습니다. 저의 학교 생활이 어땠는지 입학부터 졸업까지 짧게 들려드릴게요. 일 학년 일 학기 삼월에 입학을 합니다. 생전 처음 기숙사에 들어가서 생활 습관도 배우고 선후배 관계도 배웁니다. 이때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오픈하우스 행사였습니다. 남자 여자 기숙사는 원래 여학생, 남학생이 서로 출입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일 년에 딱 하루, 이날만 서로 기숙사 방을 컨셉을 잡아서 막 꾸미고 아예 남학생 전체가 여학생 기숙사로 또 반대로 놀러갑니다. 어, 일 학년 오픈하우스가 기억에 남는 이유는 저희 방 컨셉이 워낙 독특했다기보다는 어, 워낙 망했기 때문인데요. 저희 방 컨셉은 바로 동물원이었습니다. 한 친구는 원숭이, 또 한 친구는 돼지, 저는 고양이, 그리고 한 친구는 조련사, 이렇게 동물 잠옷을 입고 또 분장을 하고 정성스럽게 침대에 창살을 만들어 붙였습니다. 그래서 오픈하우스 행사 내내 저는 창살에 갇혀 있었어요. 동물들한테 먹이 주기가 콘텐츠였는데 아무도 안 오더라고요. 손님 데려오기로 했던 조련사 친구는 시작하자마자 탈주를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옆방의 삼 학년 선배들이 공연용 앰프를 갖다 놓고 유사 클럽을 만들어서 우리 조련사 친구랑 뭐 다 거기서 놀고 있더라고요. 그 뒤로 오픈하우스 때마다 열심히 준비를 해서 이 학년 때는 귀신의 집, 삼 학년 때는 마술쇼를 이렇게 해서 방에 손님도 많이 오고 재밌게 행사를 했습니다. 사월에 첫 시험을 치고 오월에는 두레자연중학교에서 가장 큰 삼 대 행사, 해외 이동 수업과 우리 땅 받기, 예술제 중 하나인 해외 이동 수업이 있습니다. 일 학년과 이 학년은 격년으로 함께 중국, 일본을 방문하고요. 삼 학년은 영국, 런던, 프랑스 파리를 다녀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그냥 해외여행, 수학여행이라고 하면 되지 왜 해외 이동 수업이라고 하는지 이상하죠? 해외 이동 수업은 말 그대로 우리나라 밖까지 견문을 넓히러 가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출발 이 주 전부터 이동수업 사전교육 기간이라고 해서 모든 과목에서 이동수업에 필요한 지식들을 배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영국을 가기 전에 역사 수업에서는 유럽 왕실 계보를 배우고, 미술 수업에서는 영국 미술관에서 볼 그림들에 대한 수업, 영어 시간에는 영국 문화와 여행 가서 쓸 다양한 표현들을 배웁니다. 수업 종소리까지 샹송, 팝송으로 막 바뀌어요. 방과 후에는 조별로 가게 될 나라에 대해 주제를 잡고 조사를 해서 복도에 정해진 구역에 멋진 전시물을 만들어서 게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동수업 며칠 전에는 발표회가 있는데요. 조별로 연극, 뮤지컬, 뉴스처럼 다양한 방식으로 가볼 나라의 역사, 문화, 특징에 대해 발표를 해야 됩니다. 재밌으면서도 정말 정말 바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막상 가서도 관광하러 간 게 아니라 배우러 갔다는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약이 있습니다. 숙소는 무조건 유스호스텔 또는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일정도 선생님과 협의해서 조별로 직접 짜야 되고, 가이드 없이 일일 조장이 직접 길을 찾아서 대중교통 타고 또 걷고 그렇게 다닙니다. 용돈도 일 인당 오만 원 이내로 철저하게 제한을 합니다. 쇼핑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작은 기념품 정도 사고 현지 간식 먹을 돈 정도만 가져오라는 거죠. 일정 자체도 물론 유명 관광지도 돌아보지만 그 나라 문화를 알 수 있는 현지 시장, 박물관, 미술관, 공연장 등을 많이 거치게 짜여집니다. 휴대폰은 해외 이동 수업 포함 학교생활 내내 사용 금지입니다. 유일하게 영국, 프랑스가 아무래도 제일 멀리 떠나는 경험이다 보니까 런던, 파리 이동 수업에서는 길 찾고 사진 찍는 용도로만 허락해줍니다. 이렇게 삼 년 동안 다니다 보니까 편하게 다니는 것보다 신기한 경험들을 오히려 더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막에서 모래썰매 타기, 백두산 천지 보기, 고구려 오녀산성 등반, 스물여섯 시간 침대기차 타기, 에펠탑 계단 걸어서 올라가기, 웨스트엔드 뮤지컬 보기, 런던에서 파리 가는 유로스타 놓치기 음? 등등 여러가지 재밌는 일을 겪었습니다. 해외 이동 수업을 다녀오면 수업과 기말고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교 이름에 아무래도 자연이 들어가서 하루에 농사 몇 시간씩 짓냐, 논이 몇 마지기냐, 고구마 얼마나 심었냐처럼 별의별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팩트는 농사를 짓기는 짓습니다. 기술가정 시간에 감자랑 고구마를 심고 기르고 급식에도 직접 기른 채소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다른 중학교에서 배우는 교육과정을 똑같이 배우고 남는 시간에 동아리 활동, 체험 활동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농사는 가끔가끔 지었다고 할게요. 그 외의 시간에는 열심히 공부도 했습니다.
이 학기가 되면 우리 땅 밟기가 있습니다. 일 학년은 설악산 대청봉, 이 학년은 울릉도 도보일주, 삼 학년은 순천만 환경여행을 떠납니다. 걸으면서 사춘기답게 고민도 하고 친구들끼리 도와가면서 힘든 코스를 완주하게 되는데요. 설악산 등반은 아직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비가 왔거든요. 비 오는 날 십 킬로그램쯤 되는 가방을 메고 열심히 산을 탔습니다. 우비를 입었는데 등산을 하니까 땀이랑 비랑 범벅이 돼서 나중에는 그냥 다 맞으면서 갔습니다. 등산화에 물이 고여서 발 속에는 워터파크가 열렸는데요. 땅에 발을 디딜 때마다 찰박찰박 거렸습니다. 대피소에서 밥을 지어 먹고 친구들 코골이를 들으면서 한숨 자고 새벽 네 시에 다시 일어나 삼십 분 정도 더 올라가니까 드디어 정상 대청봉이었습니다. 일출을 보면서 덜덜 떨면서 교가를 이 절까지 다 불렀습니다. 어, 지금도 그 교가 영상 갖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이 학기 기말고사까지 치르면 예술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 이 주 반 정도 예술제 준비 기간에 눈 뜰 때부터 잠자리에 들 때까지 집중 연습을 해서 두 시간 정도 분량의 공연을 만들어냅니다. 예술제의 절반을 차지하는 육십 명의 학생들 모두 참여하는 뮤지컬이 기억에 남는데요. 악기를 잘 다루는 친구는 밴드가 되어서 반주를 해주고 노래를 잘하는 친구는 극을 이끌어 나가는 배우가 돼서 노래를 부릅니다. 다른 학생들도 모두 앙상블, 그러니까 성부별로 합창과 안무를 소화하면서 각자 자리를 지켜서 전교생이 한 무대를 만들어내는 멋진 경험입니다. 이 뮤지컬의 스토리들이 참 요상한데 첫 뮤지컬은 정크클럽이라는 작품이었습니다. 이름 그대로 쓸모없어 보이는 동아리 정크클럽에서 일어나는 일을 담고 있습니다. 두레자연중학의 전학 온 학생이 정크클럽이라는 자기 하고 싶은 일만 마음대로 하는 동아리에 가입하고 학생회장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그리고 있어요. 어, 이상한 동아리 취급받던 정크클럽이 자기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멋진 동아리로 인식이 바뀌었다는 게 핵심이었어요. 그 다음에 정크클럽 투를 공연했는데 또 전학생이 옵니다. 공부밖에 모르던 전학생이 학교 대표 동아리 정크클럽에 가입해서 동아리장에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나가는 법을 배우고 교장의 음모에 맞서 학교를 지키는 내용입니다. 어, 교장 선생님이 예술제 안 보셨겠죠? 아, 보셨으려나? 제 간추린 중학교 생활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어 보이나요? 어, 이것 말고도 동아리별 일박 이일 테마여행, 진로체험, 두레 콩쿨, 바자회, 공개방송, 졸업음악회, 생일 파티 등등을 하면서 바쁘게 학교생활을 했답니다. 수업은 언제 듣고 공부는 언제 하냐는 질문도 들은 적이 있는데요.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매일 여섯 시 반에 일어나고 열한 시에 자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습니다. 삼 학년이 되면서는 맨날 열두 시까지 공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재밌는 행사 위주로만 얘기를 했지만 사실 두레자연중학교는 기독교 학교예요. 그래서 학교를 다니면서 자기 꿈도 찾고 바른 기독교 정신을 배워서 따뜻한 사람이 되라는 그런 멋진 가르침을 주는 학교이기도 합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얘기로 돌아올게요. 그때 봐요.